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좋은 영화인 것 같아요. 네가 어떤 모습이어도 난 널 사랑해 라는 의미를 담은 아주 아름다운 영화니까요. 뷰티 인사이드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.
네.
네, 굉장히 독특한 소재를 갖고 있는 영화인 만큼 제가 참여한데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.
소진 씨.
제가 봤던 이 시나리오 느낌처럼 여러분께도 잘 전달될 거라 믿기 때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저도 아직 못 봐서 이 영화에 대해서 어떻게 평을 내릴, 저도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이번에 이 제작보고회 이후에 또 개봉을 해서 영화를 보시고 참 잘 보셨으면 좋은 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궁금하죠? 예. 감사합니다. 조달환 씨.
네, 저는 좀 이렇게 한국 영화가 요즘 선전을 많이 못하고 있는데 좀 거기에 약간 설레임과 좀 싱그러움을 좀 얹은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. 조금 뭐 비슷한 영화에 조금 지쳐 계신 여러분들에게는 좀 독특한 소재로 다가갈 수 있는 좀 싱그러운 설레임 같은 영화 같습니다. 네, 많이 보러 와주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강준 씨.
네, 여러 선배님들 그리고 배우분들이 한 연기해 주셔서 되게 시너지 효과가 날 것 같아요. 되게 재밌는 영화가 만들어질 것 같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끝인사까지 함께 나눠봐.